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원장님 혹시 평소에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중독이죠, 중독. <laughs>
원장님 혹시 알고리즘에 어떤 거 뜨세요?
나 거의 세 개가 다 뜨는 것 같아요. 재테크, 그 다음에 운동, 그리고 성형. <laughs> 요 세 개가 다인 것 같아요.
어, 혹시 유튜버 주달님이랑 로주님이라고 아실까요?
아니, 몰라요.
이분들이 썸네일을 좀 어, 구 개월 안에 뭐 네 번 재수술했다, 뭐 교정했다 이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혹시 같이 보면서 좀 팩트체크 해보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같이 봅시다.
그래서 코를 세우면 중안부가 길어지냐는 질문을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yes입니다. 중안부가 더 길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요. 우리가 이제 기냐 짧냐 실제와 보기가 다른데, 실제는 당연히 코는 높이면 높일수록 당연히 실제로는 길어져요. 어, 내가 말하는 실제는 이 객관적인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보기에는 짧아 보일 수도 있고 길어 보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코를 세운다는 의미가 요렇게도 세울 수 있고 요렇게도 세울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세우는 방향이라면 길어 보입니다. 미간을 중심으로 콧등 높이를 중심으로 높이면 길어 보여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미간을 유지한 상태로 코끝과 중하부 콧등을 위주로 세우게 되면 짧아 보이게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사람을 인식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옆에서 이렇게 원의 일부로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코가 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원에 가깝게 되고요. 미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타원에, 아래 위로 긴 타원에 가깝게 돼요. 그럼 좀 더 길어 보이게 돼요. 그래서 로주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술을 했다면은 이제 콧등보다는 이 코끝을 위주로 조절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면은 높아지지만 짧아 보일 수 있다 라고 말을 할 것 같아요.
기존 코가 비대칭이고 콧구멍이 또 짝짝이인 사람은 수술하면 이런 단점들이 더 부각된다고 하던데 맞는 말인가요?
맞아요. 비대칭은 사실 누구나 다 있어요. 누구나 다 있는데 이게 낮을 때는 잘 티가 안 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키우면 키울수록 점점점 이 벌어지는 이 값 자체는 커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수술도 작아지는 수술들이 있어요. 벌어져 있던 게 똑같은 비율 그대로 줄여도 객관적으로 값이 작아져요. 그래서 커지는 수술은 기본적으로 비대칭이 증가된다. 작아지는 수술은 기본적으로 비대칭이 줄어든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 안에서 수술할 때 당연히 미세 조정을 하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의 비대칭은 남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대부분 덜 보이게, 가릴 수 있게 그런 방향으로 수술을 하게 되죠.
그럼 원장님 콧구멍 짝짝이는 진짜 수술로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되는 부분은 이 코끝 연골의 크기만 다른 경우, 또는 코 안에 있는 이 비중격 또는 코끝이 휘면서 같이 휘어 있는 경우에는 교정이 돼요.
코 안에 있는 비중격 만곡증 교정하고 크기만 다른 경우에는 크기를 줄여주면 맞춰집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 코 바닥 여기 아래쪽에 높이 차이도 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기본적인 얼굴 축이 삐뚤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조금 조금씩 비대칭이 남게 돼요.
수술 일주일 후에 이 부목을 떼러 가는데요. 부목 떼는 게 정말 아파요. 코 수술 내가 했던 거 잘못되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진짜 아프거든요.
사실 이거 평가하기 좀 힘든데 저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일단은 실리콘이라는 거는 이 살이랑 붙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수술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피부와 뼈를 분리하고 그럼 콧등에 실리콘을 넣죠. 실리콘을 넣은 상태로 우리가 다시 드레싱을 하잖아요. 드레싱을 하면서 위치에 맞춰서 눌러 놓게 돼요. 실리콘 주변에 있는 살이 다시 뼈와 붙으면서 그 실리콘을 잡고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붓기가 많이 생겼다. 또는 만들고 있는 이 부목이 움직였다. 왜냐하면 우리 잘 때도 움직일 수 있고 또 우리 붙이다가 움직일 수도 있고 그런 경우, 또는 부목을 뗄 때 피부도 같이 딸려오죠. 그런 경우에도 조금 조금씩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수술이 잘못되었는지 드레싱 과정 중에 문제가 있는지 사실 명확하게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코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째는 반드시 담당 원장이 직접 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세 조정은 사실 수술 없이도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코 붓기가 어, 생각보다 잘 빠지는데 했는데 여러분들 붓기는 일 년 동안 내내 빠져요. 큰 붓기 자체는 뭐 한두 달 안에 팔십 퍼센트 정도 빠진다고 하는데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정말 정말 관건이에요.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붓기라기보다는 상처의 회복이 일 년 넘게 걸립니다. 우리가 상처가 생기게 되면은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이 상처가 생김과 동시에 붓기도 생기고 그리고 흉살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생기게 돼요. 이게 처음 두 달 동안은 이게 지속적으로 더 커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튀어나오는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게 서서히 부드러워지고 작아지고 말랑말랑해지는 과정이 우리 환자분들한테 표현하기로는 붓기가 빠져가는 과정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수술이라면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원래 수술하지 않았던 상태의 한 팔십 퍼센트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재수술이라면 당연히 더 길게 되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육 개월 정도 지나야지 모양이 나오게 돼요. 육 개월 정도 지나야지 그 다음 수술을 진행할 수 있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어디가 부-, 부작용이 난 거야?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정말 경미한 부작용이긴 한데 본인이 신경 쓰이게 되면 계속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게 어디냐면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코끝이 살짝 떨어지면서 여기가 쏙 들어가가지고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남들이 보기에는 안 보인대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위입니다.
사실 뭐 부작용이라는 의미가 뭐 굉장히 부정적으로 쓰이는데 원래 작용에 따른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잖아요. 그죠? 부가적으로 생기는 작용이다 생각하면 돼요. 사실 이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실리콘이 있고 이 코끝 연골이 있는데 얘가 힘이 빠지면서 약간 요렇게 떨어지니까 이 사이 갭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뭔가로 간단하게 메꿔주면 돼요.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고 이 정도까지 사실 민감한 분들은 잘 없어요. 근데 로즈님은 피부도 좀 얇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많이 보는 직업이니까 거기 계속 신경 쓰였던 거죠. 그래서 요거는 원장님의 수술 문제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 어, 사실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과정 중에서 환자분이 발견한 불편함 그리고 예민함에 따라서 이거를 교정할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 거죠. 로즈님 같은 경우에는 신경이 쓰인다, 그럼 교정할 이유가 되는 거죠.
그 로주님이 코끝 떨어지면 원장님의 실력 부재라기보다는 얼마나 연골을 잘 흡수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는데 이게 맞는 말일까요?
음. 사실 이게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한데, 연골을 얼마나 잘 흡수할 수 있냐 플러스 본인의 코끝 근육이 얼만큼 세냐 플러스 본인의 피부가 얼만큼 무겁냐에 따라서 이 연골이 얼만큼 잘 버티냐가 결정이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이 피부가 두껍고 코끝이 무거워요. 그래서 이거를 버티려면은 충분히 강하게 해줘야 돼요. 충분히 강하게 해주려면은 강한 연골로 강한 방법으로 하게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미간의 높이보다는 시작점이 너무 높았던 것 같고, 이제 그것보다도 가장 좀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사실 이거는 첫 수술 때 없던 부작용이 조기 교정하고 생긴 건데 콧구멍이 짝짝이가 돼버렸어요.
이거는 사실 조기 교정의 문제점이에요. 조기 교정은 흉터가 충분히 성숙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후에 흉터가 어떤 방향으로 생길지, 얼만큼 심하게 생길지 예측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조기 교정의 적응증은 사실 교과서적으로는 정해져 있어요. 심한 보형물 미끄러짐, 비대칭 또는 염증 또는 심한 들림, 처짐, 이런 앞에 항상 심한이 붙죠. 반드시 조기 교정을 해야 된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것 같다 라고 하는 경우에만 조기 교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첫 수술 후 사십 일, 조기 교정한 지 이십 일 만에 조기 전체 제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보통은 코끝 지지대는 좀 남긴다는데 저는 이제 염증의 위험도 있었고 다 빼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전체 제거로 진행을 했습니다. 정말 갈수록 태산이라고 아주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전체 제거가. 이제 전체 제거를 하고 어떻게 되었냐. 일단 수술 직후부터 어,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였는데 코가 너무 작아졌어요. 일단 부목을 붙였는데도 그게 보일 정도로 너무 작아지고 끝이 너무 올라간 거예요. 돼지코처럼.
그럼요. 제거를 한다는 것은 사실 뭐 보형물을 빼는 것뿐만 아니라 어, 코끝에 있는 연골 지지대 이런 것까지 원래 위치로 돌려놓은 걸 의미하는데, 당연히 피부는 이전에 늘어나 있었잖아요. 그죠? 그게 다시 수축하는 과정 중에 안에 있는 지지대라든지 이런 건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원래 코보다 더 짧아지기도 하고 더 들리기도 하고 더 낮아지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제거 수술이 어려워요.
네 번째 수술에서 사용한 재료는 일단은 콧대는 실리콘을 썼는데 그냥 기성 실리콘이 아니라 이제 맞춤형 실리콘이라고 하는 이노핏이라는 걸 사용을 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제가 상담을 여러 군데 돌면서 들었던 얘기인데 제 코 자체가 지금 콧대뼈가 없었잖아요. 그냥 기성 실리콘을 썼을 때 다시 뗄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들었었거든요.
사실 이 사람 뼈라는 게 사람들마다 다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기성 보형물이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조각을 해서 쓰게 돼요. 근데 우리가 요즘에 쓰리디 씨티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쓰리디 씨티로 먼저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미리 제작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경우에 쓰리디 프린트 보형물이 딱 맞진 않는다는 거. 왜냐하면은 우리 몸에는 뼈뿐만 아니라 연골, 그 다음에 피부, 이런 상태들이 사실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경우에는 뼈가 대부분이고 피부가 얇은 경우도 있고, 반대로 피부가 두껍고 뼈가 약하고 연골이 큰 경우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씨티상에서는 이 피부에 세심하게 지방층, 근육층, 그리고 연골 확인이 안 돼요. 뼈와 피부 그 외의 것만 확인이 되거든요. 나머지는 우리가 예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쓰리디 프린트가 더 좋다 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수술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편할 수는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굉장히 리뷰를 사실적으로 길게 상세하게 해주셔가지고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수술 추천하기보다는 본인이 겪었던 모든 과정들을 다 설명해 줬으니까 이거를 보면은 환자분들이 이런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수술을 해야 되겠구나, 좀 더 신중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